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칠 번 아이언 이정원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퍼팅 그립 잘 잡는 법 이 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은 검지 손가락 하나면 됩니다. 왼손 검지요. 자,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분들 퍼팅 그립 이렇게 잡으신 분들이 있어요. 검지를 다 이렇게 세우시는 분들, 그죠? 혹은 그냥, 그냥 잡아요. 뭐 야구 빠따 잡듯이 그냥 잡거나, 아니면 아이언 그립이나 우리가 보통 이제 드라이버 아이언 치듯이 그런 뉴트럴 그립을 잡곤 하는데요. 자, 전혀 그렇게 잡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항상요, 퍼팅은요, 오른손바닥이 중요해요. 오른손바닥이 목표를 향하게 그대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른손바닥으로 목표 방향 쪽으로 그대로 밀어주면 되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왼손 이 검지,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왼손 검지만 이 오른손 약지랑 중지 사이에 얹어주세요. 이런 식으로요. 여기 얹으셔도 되고요. 중지랑 검지 사이에 얹으셔도 되고, 아무튼 이 경계선에 이렇게 딱 얹어주시면 됩니다. 오른손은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은 잘못 오른손 검지가 위험한 이유는 여기에 힘이 쓰이면서 이 스쿱, 오른손목이 과도하게 쓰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왼손 검지가 이렇게 감싸져 있으면요, 손목이 좀 덜 쓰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손목의 가동 범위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자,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는 거예요. 왼손 검지가 오른손 약지에서 검지 사이에 얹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퍼팅 그립 잡으시고 잘 하시면 됩니다.
Life is so lonely, baby. Life is so lonely, baby. Life is so lonely.